여기 정말 멋져. 물건이 많아.
<laughs> 진짜 금인가? <laughs> 그래, 자기야.
해치지 마세요. 좀 도와주세요.
안 돼, 경찰이다.
어, 경찰, 뛰어! 이제 네 문제야. 어, 행운을 빌어.
무슨 일이에요?
아, 저, 저기.
어, 정말요?
아니, 우린 누명을
안 돼. 어,
나랑 같이 가.
썼어요.
응.
어, 바로 여기요?
여기 마음에 안 들어.
그냥 포즈를 취해. 어때?
티미, 이 철창 좀 봐.
어, 그래. 어, 어?
감옥에 갇혔어.
한심해. 여기 오래 있게 될 거야. 멍청한 애들. <laughs>
잠깐.
영원히 여기 있게 되는 거야?
영원히?
어, 어, 어.
보이는 것 같아. 괜찮아, 아가. 아직도 화장실에 있어? 안 돼, 나가야 해. 티미?
<laughs> 여기 있기 싫어.
아, 나도 싫어. 하지만 어떻게 하지?
안녕, 바비.
안녕, 켄. 너 정말 잘생겼어. 어, 어, 저게 뭐야? 인형?
예!
이 친구들을 보세요.
어?
방금 은행을 털었어요.
어.
범죄자들.
머리 조심해요.
여기는 너무 칙칙해. 안녕하세요.
오, 어, 잠깐만. 켄과 바비를 꼭 닮았어. 어쨌든 보내줘요.
너무 귀여워요. 고마워요.
아, 어떻게 그럴 수 있죠?
가자, 우린 여기서 나갈 거야. 오, 내 인형들.
고마워요, 경관님.
네, 감사합니다, 경관님.
저거 봤어?
<laughs>
어, 바꾸자고? 어, 그게 탈출 방법이야.
그래, 이제 작업 시작하자. 이 여드름은 없애야 돼. 이건 정말 깊어. 이건 꽉 찼어. 정말 더러운 일이야. 하나 남았어. 여드름 짜기에 피날레. 제발. 거의 다 됐어. 어, 이건 왕건이야. 내 입에 들어갔어.
<laughs> 네 표정 좀 봐. 아주 오랫동안 모아온 거야. <laughs>
그런 것 같아. 어, 티미.
아주 좋아. 좋은 생각이 있어. 그 코수염을 없애야 돼.
어. 응.
준비됐어?
뭐? 와!
안녕, 일자로 써.
와!
이걸로 가발 만들어도 되겠어. 어.
훨씬 낫네.
멋져. 방금 뭐였어?
저 졸려.
나도 켄.
좀 쉬어야겠어.
저기 창문 있어. 지금이 기회야.
지금 기회야.
자, 내 손 위로 올라와. 생각보다 무겁네. 여기 경치가 아주 좋아.
너무 아름다워. 하지만 이 철장으로 막혔어. 제발, 단단히 막혀있어.
먼지가 너무 많아. 아쭈. 어, 미안. 그 위에 티슈 있어? 어, 이런.
아, 날 속일 순 없어. 다 너희 탓이야. 이제 탈출해봐. 한심한 범죄자들.
어, 이런.
아, 이런.
다시 오게 만들지 마.
넌 더럽다.
내 머리 만지지 마세요. 머리숱이 많아졌어. 완전히 새로운 사람 같아. 어떻게 생각해?
으, 이런.
그래서 나 멋있어? <laughs>
누구에게 물어보느냐에 따라 다르겠지. 더 이상 안경은 필요 없어. 어? 뭘 쳐다보는 거야?
잠깐만. 주머니 채소가 필요해. 음, 건강한 간식이지. 또 다른 용도가 있어.
훌륭한 스파 재료이기도 해.
너무 편안해. 다크서클 안녕. 우와, 정말 효과가 있네. 뭐 하는 거야? 난 네 발받침이 아니야.
<laughs> 하지만 너무 편안해.
아우.
난 아니야. 그거 이리 줘.
왜?
좋은데 쓰자. 명중인 것 같은데.
아,
보이지?
어, 이건 도넛이 아니야. 어, 어, 나 채소 알레르기 있어. 아우, 다들 비켜.
계획이 필요해. 아, 알았다.
그래. 그냥 변기야.
날 믿어. 반대쪽에서 보자.
에, 방금 뭐였지? 어, 또 느꼈어. 어, 어.
내가 해냈어. 안녕하세요, 경관님.
어, 이 더러운 범죄자. 여기서 나가.
어, 생각이 모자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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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막다른 골목이야.
으, 더러워.
어, 어, 어?
이리 와, 범죄자.
그래. 어, 뭘 봐. 어, 어, 그 목걸이 정말 멋져.
으,
어, 만나고 싶어. 어, 이봐요, 나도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에치, 역겨워. 이것도 무슨 괴짜야? <laughs> 아, 미안해요. 어디 아프냐? 어, 돈이 있으면 다 되지. 돈? 알았어요. 없어. 여기도 없어. 잠깐만. 아, 이건 어때요? 음, 이게 전부예요. 농담해. 이게 대체 뭐야? 종이 클립? 안 될 것도 없지. 좋아. 아, 바꿔요.
내 눈! 음.
흥미로운 스타일이네. 고마워, 친구. 천만에요. 내 새 옷을 봐. 이걸 잘 활용해보자. 자유는 내 거야. 효과가 아주 좋아. 나간다. 안녕, 바보들. 호호호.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그래, 티미. 이제 어떻게 하지? 어, 어, 뭘 깔고 앉은 거지? 밑에 뭔가 있어. 큰 페인트병? 바로 이거야. 안녕, 티미. 이거 좀 빌릴게. 고마워. 조금만 기다려봐.
루나, 내 바지.
그만한 가치가 있을 거야. 약간의 준비가 필요해. 데님을 넣어. 이제 물을 내려. 정말 효과가 있어. 완벽한 핑크색. 마음에 들어.
<laughs> 예, 이제 켄 같아.
<laughs> 어, 켄, 이봐요.
우와, 떠난다고요?
좋아, 이걸 봐.
나는.
알았어요. 나중에 봐요.
잠깐만, 티미!
<laughs> 어, 아, 어.
날 여기 두고 가면 안 돼.
좋아. 얘처럼 보여야 돼. 어, 생각보다 어렵겠는데. 음, 잠깐만.
어,
어, 어, 이봐요, 경관님. 게임해요.
좋아, 그러지.
내가 주의를 끌게.
어? 이건 뭐야?
얼굴 고치라고.
아, 놀자.
아, 그래요. 놀아요. <laughs>
넌 정말 잘생겼어, 켄.
그래, 이거 정말 재밌어요. 루나는 아직 안 끝났나?
우리 함께 석양 속으로 드라이브 가자.
정말 재밌어.
어,
루나? 오!
어, 어,
오,
좋다는 뜻인가? 네, 걸작.
몇 가지를 좀 바꿀게. 최선을 다하고 있어. 코를 좀 더 풀게. 그리고 이 눈썹. 됐어. 다 끝났어.
좋아요.
머리를 내려.
와, 양갈래 머리 안녕. 정말 자유로워. 마음에 들어.
뭐? 너무 좋지.
어? 하지만 내 옷.
기다려.
어, 어,
실례합니다. 지나갈게요. 어디에 있지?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어, 그래. 증거상자. 옷이 가득할 거야. 보이지? 이걸 입어봐.
확실해? 이건 아니야. 너무 커. 뭐야? 난 웬즈데이가 아니야, 팀이.
남은 게 있나? 이게 뭐죠? 분홍색이야. 어? 와우, 이게 바로 완벽한 바비의 모습이지.
맞아. <laughs>
어, 모든 게 빙빙 돌아. 무슨 일이 있었어? 바비! 거기서 꺼내줄게요.
감사합니다, 경관님. 우리가 해냈어.
아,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 바비.
안녕, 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안녕. <laughs> 날 떠나지 마.
안녕, 아빠. 바비 인형 가지고 놀아도 돼요?
안 돼. 소장용 에디션이야.
제발요. 내가 잘 돌볼게요.
어, 글쎄. 어. 바비 동생이야.
고마워요, 아빠. 정말 멋져요.
애들은 참.
<laughs> 물은 어디서 구하지? 아하, 이거면 돼. 좋아, 생각보다 무겁네. 이 꽃들이 방해가 돼. 비누를 넣자. 아주 많이. 이봐, 쓰는 거야. 거기 없어? 바비! 라벤더 완벽해. 거품 목욕물이 필요해. 당장. 정말 예쁘지? 깨끗한 비누 예술작품 같아. 하나도 예쁘지 않은 더러운 건 다 없애야 돼. 목욕할 준비가 됐어. 마음에 들 거야. 준비됐어? 시작하자. 머리부터 입수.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 너무 재밌어. 거품이 더 필요해. 문제 없어. 이것 좀 봐. 방 전체가 거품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어. 꽉 잡아, 바비. 이제 충분해. 어, 어 이런. 정말 대단했어. 효과가 있어. 드디어 날 여기서 꺼내줘요. 와, 깨끗한 바비 인형이야. 이제 진짜 재미가 시작이야. 어디 보자. 냄새가 좋아. 하지만 여전히 너무 평범해. 어떻게 하면 멋지게 꾸밀 수 있을까? 어, 알았어.
자, 곰돌아. 네가 정말 필요해. 적어도 네 셔츠가. 괜찮지? 내 바비를 인어로 변신시키는 미션이 시작이야. 빨간 머리부터 시작하자. 하지만 신중한 계획이 필요해. 색이 너무 많아. 자, 여기 있어. 완벽한 계획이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지? 좋아. 그럼 머리부터 시작하자. 좋아. 잘 빗어야 돼. 아, 아, 정말 많이 엉켰네. 얼마나 오래된 거야. 떨어져, 떨어져! 정말 단단히 붙었어. 우와! 그래도 떨어졌어. 머리카락도 함께. 심각해? 어, 정말 미안해. 절박한 상황에는 극단적인 방법이 필요해. 곧 끝날 테니 걱정하지 마. 아, 이런. 아, 스트레스 받지 마. 내가 고쳐줄게. 이거 빌려도 돼. 우리에게 꼭 필요한 색이야. 이걸로 될까? 잠깐만. 이 작은 친구들은? 그래, 머리카락이야. 우리에게 필요한 거야. 이제 대머리에 붙이자. 준비됐어? 짜잔! 단추를 꿰매는 것 같아. 하나도 안 아플 거야. 아직 꽤 많이 남았어. 다 됐어. 와, 샴푸 광고에 나올 법한 머리야. 거의 다 됐어. 빨간 머리 다음에는 메이크업 차례. 음, 어떻게 하지? 음, 음, 어렵네. 하지만 영감을 얻었어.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 반짝이 시간. 이 예쁜 것만 쓸 거야. 인어는 언제나 반짝이니까. 너무 멋져. 이렇게 예쁜 헤어라인을 본 적 있어? 못 봤지? 멋져. 이제 목록에서 지워야지. 메이크업이 끝났어. 삼 단계로 넘어가자. 인어공주 브래지어? 아, 앉아서 경치를 즐겨.
안녕, 사비.
제레미, 도와줄래?
조개 껍질을 브래지어에 사용해.
좋은 생각이야. 내가 가져올게. 완벽해. 사이즈도 딱 맞아. 완성. 삼 번 다음에는 사 번 녹색 꼬리. 어디서 찾지? 어디 보자. 초록색? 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어. 이게 필요해. 고마워요.
치즈를 갈아야지. 강판이 어디 갔지? 사비!
미안해요, 엄마. 하지만 내가 더 필요해요. 오래된 치즈보다 이게 훨씬 더 예뻐. 와, 저 반짝이 좀 봐. 초록색 지느러미야.
하지만 뭔가 빠졌어. 딩딩딩딩딩. 이거면 될 거야. 멋진 움직임을 추가해. 마음에 들어. 아름다워. 어? 아직 뭔가 부족해. 고급스러운 거. 이 진주가 마음에 들어. 바다에서 온 거지. 와, 너무 귀여워. 이제 거의 다 됐어. 정말 아름다워. 이런 게 변신이지. 피곤한 게 당연해. 내가 쉬는 동안 수조에서 놀아. 잘 자. 나도 바비 인형이 되고 싶어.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수리수리 마수리 심살라빔 포커스 포커스.
음, 음, 음. 아, 안녕. 으, 정말 잘 잤어. 안녕, 사비. 어, 뭐야? 아, 살아있어? 그래, 네가 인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줄게. 얼굴부터 시작하자. 시작해. 잠깐만. 흥미로운 방법이야. 마음에 들어? 음? 누가 광대를 주문했어? 너무 과했나? 어? 반짝이? 이번에는 날 믿어. 좋아요. 와, 예뻐진 느낌이야. 고맙기는. 자, 이제 메이크업이 끝났어. 이 머리카락을 관리해야 돼. 너무 많이 엉켰어. 바쁘지 않아서 다행이야. 좋아. 준비됐어? 너무 세게 빗은 것 같아. 말할 필요도 없이 도움이 필요해. 드라마는 그만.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좋아, 주무시네.
음.
잠깐 쉴래? 됐어. 안녕, 엄마. 어, 거기 누구야? 이런 게 인어머리지, 그렇지? 나도 너랑 닮았어. 글쎄, 어이, 뭐가 빠졌는데? 인간 다리는 그대로야. 그런데 지느러미는 어떻게 구해? 정말 간단해. 머리를 써. 그렇지. 정말 간단해. 입 내밀어, 제레미. 내가 들어간다. 음, 잡았다.
나도 인어가 되고 싶어.
아, 준비됐어? 음, 오, 우와!
나한테는 효과가 없나 봐.
어, 내 다리 변하고 있어. 와, 이제 인어가 됐어. 우와! 이런 것들에 익숙해져야겠어. 어서 수영하러 가자. 물은 어때? 완벽해. 같이 놀래? 같이 놀 인어를 찾고 있어.
오, 물이 튀길 줄 몰랐어. 안 돼! 바비를 잃어버렸어. 도와줘. 아, 걱정 마. 내가 고쳐줄게.
여기 앉아있어. 음, 창의력을 발휘해야 돼. 아, 그렇지. 이 펜이 필요해. 고마워. 잠깐, 뭐야? 내 수프 어딨어? 마야. 이걸 다 치워야 돼. 수프 미안해요, 엄마. 자, 완벽한 욕조야. 물이 있고 비누도. 이봐, 마야, 이번엔 안 돼. 이게 많이 필요할 거야. 인형이 정말 더럽거든. 이봐, 나 발가벗었어. 아, 진정해. 미안. <laughs> 하지만 옷을 입고 목욕할 순 없어. 물이 기분 좋지? 특히 거품 목욕. <laughs> 그래. 음, 음. 이봐, 이것 좀 봐. 멋져. 자, 깨끗이 닦아줄게. 눈 조심해, 알았지? 이 스펀지는 너무 약해. 바로 이거야. 이제 깨끗해졌어. <laughs> 완벽해. 하지만 널 흡혈귀로 만들어야 해. 잠깐, 알았어. 이걸 그대로 따라해야지. 아이디어 보드에 추가해. 모든 걸 단계별로 나눌 거야. 특히 검은 머리카락이 중요해. 오, 이 부분도. 음, 정말 멋져. 먼저 창백한 피부 해보자. 여기 메이크업이 있나? 이거면 될 거야. 밝은 흰색이 최고야. 손도 잊으면 안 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얼굴이야. 완벽해. 한 걸음 더 가까워졌어. 창백한 피부 됐어. 하지만 잠깐, 이런... 입을 칠해버렸네. 아, 걱정 마. 고치면 돼. 고개를 뒤로 젖혀. 이 검은색 펜이면 될 거야. 흡혈귀는 빨간 눈이 필요해. 소름 끼치지? 루비처럼 붉은 입술 준비. 아, 몇 가지 수정만 하면 돼. 으스스한 새 모습이 마음에 들어? 좋아! 송곳니가 필요해. 아, 내 껌. <laughs> 다 됐어. <laughs> 피 마실 준비 됐어. 우와, 정말 멋져. 송곳니는 됐어. <laughs> 멋져. <laughs> 이런, 잠깐만. 이유. 잉크는 역겨워. <gasps> 좋은 생각이 있어. 다음은 검은 머리카락을 만들어보자. 염색할 준비가 됐어? 빨간 머리에 작별을 구해.
<laughs> 지금까진 좋아. 여기 더 있어. 살롱에 온 것 같아. 생각보다 잘하네. <laughs> 우, 아직 조금 남았어. 이제부터는 오버드라이브. 어? <laughs> 이봐, 내 머리카락. 아니야, 당기지 마. 새 헤어스타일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지만 이제 옷이 필요해. 마야, 이 장난감 그만 가지고 놀고 쓰레기 좀 치워. <laughs> 훌륭해. 하지만 쓰레기는 필요 없어. 쓰레기 봉투만 있으면 돼. 약간 수정만 하면 돼. 몇 가지 작은 변화를 주면 마법을 볼 준비가 됐어? 꽤 멋지지? 아직 안 끝났어, 마야. 나 추워. 인내심을 가져 곧 흡혈귀가 될 거야. 기다린 보람이 있을 거야. 반짝이가 큰 효과를 내. 듬뿍 바르자. 그리고 여기를 합치면 멋진 치마가 생겼어. 이게 쓰레기 봉투였다는 게 믿어져? 마음에 들어, 마야. 하지만 상의는? 어, 아직 안 끝났으니 걱정하지 마. 귀걸이를 쓰자. 멋진 마무리. 새로운 흡혈귀 여왕을 소개합니다. 하지만 마야, 날려면 망토가 필요해. 망토라고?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아, 어디가? 이게 필요해. 보이지? 완벽해.
얘들아, 새 집을 찾았어.
<laughs> 망토가 다 됐어. 우와, 정말 마음에 들어. 진짜 흡혈귀가 된 기분이야. <laughs> 하지만 잠깐만, 밤이잖아. 잠자리를 만들어줄게. 거기 편안히. 아니, 이 침대 싫어. 알았어. 할 일이 좀 있어. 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조심해서 접으면 모든 게 잘 될 거야. 특히 블랙을 추가하면 더욱 그래. 페인트가 충분해야 할 텐데. 가장자리는 좀 까다로워. 예. <laughs> 완료. 고급 빨간 벨벳보다 더 좋은 건 없어. 기분이 너무 좋아, 마야. 고마워. 아, 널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 정말 놀라운 변화야. 참 많이 변했어. <laughs> 잘 자. 아침에 보자. 무서운 꿈 꿔. 잘 자. 정말 멋진 하루였어. 모두들 날 좋아할 거야. <laughs> 응, 잘 자라고? 아니지. 흡혈귀 식사 시간이야. 비가 고파. 음, 방금 뭐였지? 내 인형이 사라졌어. 벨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 마야, 목이 정말 맛있게 생겼어. 가만히 있어. 이게 뭐야?
으, 내 이빨! 안 돼! 내 목! 무슨 짓을 한 거야? 너도 이제 나 같은 흡혈귀야.
에?
고맙기는. 멋져. <laughs> 나 진짜 흡혈귀야. 우후! 비행은 굉장해. 마야, 장난 그만해. 나와 함께 흡혈귀가 돼. 으, 미안. 흡혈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송곳니는 있고 다음은 창백한 피부인가? <laughs> 정 그렇다면 오, 이런 거울에 비치지 않아. 할 수 없지. 거울은 필요 없겠네. <laughs> 제대로 알고 하는 거 확실해. <laughs> 완료. <laughs> 어, 마야, 안 돼. 응, 안 좋아. 음. 여기 이 흡혈귀 파우더를 사용해. 그럼 써볼게. 우와, 에, 에, 정말 쉬웠어. <laughs> 응. 우와, 멋져, 마야. 고마워. 음, 마야 무슨 일이야? <gasps> 안녕, 엄마. <laughs> 반가워요.
뭐야?
으, 안 좋아하시네. 내 머리를 봐. 이제 주스로 끈적끈적해졌어. 봐, 분홍색으로 변했어. 좋은 아이디어야. 최대한 많은 양이 필요해. 아, 염색 시간이야. 아, 우와, 정말 깊어. 마야, 너 미쳤어? 아, 어떻게 생각해? 정말 잘했어. <laughs> 우와, 머리 정말 멋져. 어울리는 옷도 있어야 돼. 옷? 네 말이 맞아. 이 평범한 검은색 셔츠는 안 돼. 하지만 내가 고칠 수 있어. 이미 마법이 일어나고 있어. 배치가 핵심이야. 모양이 완벽해야 돼. 알았지? 멋져. 이제 무섭게 예뻐졌어. 우와, 마무리만 하면 돼. 잠깐만 기다려. 준비됐어? <laughs> 섹시한 흡혈귀 룩은 어때? 우, 망사로 멋지게 장식해. 이것 좀 빌려도 될까? 완벽한 엣지를 더해줘. 오, 이제 어둠이 느껴져. 벌써 해가 뜨는 건가? 헉, 정말 예뻐. 에, 안 돼. 여기 너무 뜨거워. 에, 방금 뭐였지? 태양이지. 뭐야? 이제 알겠어. 음.
헤, 나도 내가 물게 해줘.
난 흡혈귀를 사랑해. <laughs> 뭐?
<laughs>
누구야? 조심해. 마을에 새로운 흡혈귀가 등장했어. 매우 목마른 흡혈귀. 안녕 얘들아. 어때?
글쎄.
사실 우리랑 놀려면 인형이 필요해.
흠, 음,
여기 있어. 이런 흡혈귀 인형은 처음 봤을 거야.
우와.
우와, 어쨌든 너랑 놀고 싶지 않아.
음,
어, 뭐라고? 무슨 말이야? 후회할 거야.
어, 도와줘.
어, 도와줘.
세상에 믿을 수가 없어. 마야, 쟤네들 신경 쓰지 마.
어, 와, 정말 멋진 인형이네. 어.
안 돼. 잠깐, 인형들.
공주 요정이 있어. 인어도 있어. 내 컬렉션을 완성하려면 흡혈귀가 필요해. 나한테 팔아.
어, 글쎄요.
어?
어, 안 돼. 절대 안 팔 거야. 뭐?
하하, 나랑 같이 집에 가자.
좋았어. 부자가 됐어. <laughs> 훨씬 더 멋져. 이 흡혈귀는 퇴장.